아, 이네파 언니!
이네파?
이네파! 드디어 찾았다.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누구시죠?
또 기억을 잃은 거니? 이번엔 이름조차 잊었구나.
또?
리월 폰타인 수메르. 구성이 흥미로운 상단이네.
당신들 이 아이의 제작자 또는 가족이야?
아유, 그럴 리가. 우리는 그런 능력 없어. 이네파는 아이노가 만든 거야.
아이노?
오늘부터 네 이름은 이네파야. 돌아와야 해.
오류.
이네파 언니, 괜찮아?
설마 우리 때문에 상황이 악화된 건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너희는 어디서 온 거고 이네파는 왜 저러는 건데?
미안하군, 소개가 늦었어. 나는 탁신, 이 둘은 내 아내와 딸이야. 여기 친구들과 우리는 모두 노드크라이에서 왔어.
노드크라이?
하지만 당신들 옷차림만 봐도 같은 출신은 아닌 것 같은데?
노드크라이는 각국의 사람들이 모이는 유랑의 땅이야.
우린 원래 노드크라이에 있는 나샤 마을의 상인이었는데 어떤 사건 때문에 이렇게 됐지.
사건?
그게 북쪽에서 온 우인단 때문이야. 그 녀석들이 노드크라이에서 큰일을 벌이면서 현지 교단과 마찰을 빚고 있거든.
그냥 마찰 정도가 아니야. 듣자하니 달까지 끌어내렸대.
녀석들이 달, 그리고 달 신상에 저지른 일을 생각하면 서리달 아이가 그냥 넘어갈 리 없지 않겠어?
어쨌든 우리는 조용히 돈이나 벌고 싶은 사람들이라서 말이야. 그래서 마차를 피해 고향으로 돌아가던 중에 자연스럽게 동행하게 된 거야.
저도 그런가요?
네 상황은 좀 다르긴 하지만 우리랑 같은 배를 타고 온 건 맞아.
그런데 배가 해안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한 장치들이 들이닥쳤지.
설마 비밀 근원 기계? 이네파 언니는 우리를 지키려고 홀로 배에서 뛰어내리더니 우리 보고 도망치라고 했어.
제가 그랬다고요?
우린 다른 곳에 정박한 다음 돈은 얼마든 낼 테니까 제발 도와달라고 의뢰했어.
그래서 가격 협상은 금방 끝났지. 하지만 이네파를 보호한 건 여행자 쪽이었고 이네파를 깨운 건 실로닌이니까 이번 보수는 너희가 받아야 마땅해.
나도 특별히 한 건 없어. 이네파가 깨어난 건 자신의 의지 덕분이지. 아니, 아이노 덕분이려나? 이네파의 코어는 놀라울 만큼 견고했어. 비밀근원 장치 중에서도 이 정도 수준은 드문데. 혹시 그 아이노란 사람이 개조한 걸까?
아! 그럼 그 아이노란 사람을 데려오면 기억상실증을 치료... 아니, 수리할 수 있겠네.
아, 그건 어려울 거야. 너희가 말하는 코어는 아이노가 쓰레기 더미에서 주워와서 나머지 부분을 조립한 것에 불과하거든. 그리고 기억 상실증 말인데 사실 이네파가 우릴 따라온 것도 나타에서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야.
자세히 알려주시겠습니까?
아, 그래. 이 얘기를 벌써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다 네가 직접 해준 말이야. 아이노가 너를 만든 건 맞지만 아이노는 네 코어가 어디서 왔는지 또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전혀 몰랐어. 노드크라이와는 관련이 없었거든. 처음에는 별 문제 없었어. 야채 사고 돈 내는 거나 음식에 소금 넣는 걸 깜빡하는 정도였지. 근데 어느 날 네가 청소 중에 힘 조절을 잊고 벽을 무너뜨릴 뻔한 거야. 여기서 문제는 벽이 아니었어. 그 뒤에 아이노가 있다는 사실을 잊었다는 점이었지.
에?
아이노는 괜찮다고 했지만 이네파는 그때부터 자신을 수리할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 그러다 얼마 전 나타의 장치 부품이 노드크라이에 들어왔는데 그게 네 코어랑 아주 유사한 거야. 그래서 너는 그 단서를 따라 나타로 가는 우리 일행에 합류하게 된 거고. 어때? 뭐 좀 기억나?
아니요.
하, 그럴 줄 알았다.
기억 상실증이 전에도 이렇게 심각했어?
아니, 출발할 때는 가끔 뭔가를 잊어버리긴 해도 금방 기억을 되찾아서 일상에 지장은 없었어. 애초에 증상이 심각했다면 아이노가 얘를 보내주지 않았겠지. 하지만 배가 나타에 가까워질수록 증상이 급속도로 악화됐어.
그 이상한 장치들을 상대할 때는 이미 상태가 심상치 않았지. 설마 그 전투 때문인가?
이네파 언니.
저기, 우린 나타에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너희가 얼마나 유명한지는 들었어. 혹시 이네파를 치료할 방법이 있을까?
아, 나타에도 방법이 없나 보군요.
아직 결론 내리긴 일러. 너희 때문에 잠시 중단되긴 했지만 나도 비밀근원 기계 사건을 조사하려던 참이거든.
내가 맡은 의뢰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난 널 원래 모습으로 동료들과 만나게 해줘야 해.
<laughs> 그럼 다들 당분간 나타에 머무는 건 어때? 습격도 당하고 여러 우여곡절을 겪었으니 정비를 마치고 가는 편이 좋지 않겠어?
아, 우리도 마침 그 얘기를 하려던 참이었어. 근데 어디서 묵어야 할지 모르겠네.
일단 꽃깃해에 머무는 건 어때? 우린 멀리서 온 모든 손님을 환영해.
꽃깃회.
그동안 우린 이네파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알아볼게. 투마이니의 편지와 관련된 일이니까 우리한테도 중요한 일이야.
아, 맞다! 하마터면 그걸 깜빡할 뻔했네. 너희 이 편지의 암호가 뭔지 알아?
그 암호통 얘긴가? 미안, 그 물건의 정체와 암호는 이네파가 계속 함구하더라고.
기억상실증에 걸린 로봇에게 암호를 맡기다니 보낸 사람도 참 대담하네.
보낼 때만 해도 증세가 이렇게 심해질 줄은 몰랐겠지.
그래도 이네파 언니는 암호를 잊지 않으려고 예비 방안을 마련해뒀다고 했어. 예비 방안? 아직 희망이 있을지도.
예비 방안. 관련 기억이 유실되었습니다.
잊어버린 걸 전부 떠올리게만 만들면 되는 거잖아.
말이야 쉽지. 내가 단서를 못 찾으면 어쩌려고?
말은 그렇게 해도 매번 찾아내면서 뭘.
그럼 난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하러 가볼게. 투마이니, 페이몬, 또 보자.
잘가, 키니치. 아, 아주도. 이상하네. 아주가 오늘따라 왜 저렇게 조용하지?
너 오늘 좀 이상하다.
뭐가? 나 이상한 소리 안 했거든?
그게 이상하다는 거야. 내가 보수를 넘기려고 할 때도 의뢰를 연장한다고 할 때도 반대하지 않았잖아.
그건 네 바보 같은 행동에 열받아서 말문이 막힌 거다! 알겠냐? 내 기억이 잘못된 건가? 저 녀석 설마... 됐어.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야.
기억을 되찾는다고? 오류여, 그것을 망각한 이유를 잊었단 말인가?
시틀라리! 여기까지 웬일이야? 너랑 관련된 그 편지 때문에. 게다가 이 일은 나타의 고대사와도 관련 있으니 당연히 연기주인이 나서야지.
고대사? 그럼 시틀라리한테도 먼 옛날 일이라는 건가?
다 들리거든? 됐다. 본론부터 말할게. 키니치 옆에 붙어다니는 조그만 녀석 말이야. 저번에 좀 이상하지 않았어? 그래서 너희랑 헤어진 다음에 키니치가 그 녀석을 사흘 내내 가둬놓고 카쿠쿠를 시켜서 들들 볶았어. 카쿠쿠 때문에 열받은 아주는 결국 지고한 영주에 대한 단서를 털어놓았지.
지고한 영주라면 아주가 평소에 자기를 가리키던 호칭이잖아?
나도 그냥 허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나타를 지배했던 13명의 용 영주를 가리키던 칭호였어. 들어봤다고? 나도 고생 꽤 해서 알아낸 건데. 아무튼 지고한 영주는 평범한 용이 아니라 불의 용왕이 비밀 근원 기술로 만들어낸 13개의 의식이야. 영주는 고대 용들보다 더 높은 지혜와 권력을 가지고 나타의 각 영지를 통치했어. 하지만 영웅과의 전쟁 속에서 13명의 영주는 하나둘씩 소멸해. 결국 이름마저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말았지. 아주가 입을 열지 않았으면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할지 감도 못 잡았을 거야.
카쿠쿠랑 맨날 티격태격하던 그 녀석이 영주였다고? 그럼 13명 중에 누구였는데?
몰라? 아직도 자기가 지고한 영주 중 누구였는지 말 안 하는 걸 보면 기억을 잃었을지도 모르지. 아까도 말했지만 영주의 본질은 만들어진 의식이야. 아주의 상태를 보면 힘과 기억을 거의 다 잃은 게 아닌가 싶어.
기억을 잃었다.
어쨌든 아주가 너한테서 지고한 영주의 기운을 감지한 것 같아. 정확히는 네 가슴에 있는 코어에서 말이지. 에? 설마 이네파도 지고한 영주? 그 점에 대해서는 키니치랑 이파가 계속 아주를 쪼고 있지만 더 이상 아무것도 떠올리지 못하는 것 같더라. 으이, 단서가 완전히 끊겨버렸네. 꼭 그렇진 않아. 전에 이네파가 리옹고랑 코키테의 반응을 보였잖아? 내가 조사한 영주 중에 마침 리옹고랑 밀접한 연관이 있는 영주가 있었어. 한때 코키테 일대를 다스렸던 자이자 지고한 영주 중 서열 8위인 화촉과 바람깃의 제사장이지. 기록에 따르면 그녀는 인간과의 전쟁에서 소멸한 게 아니라 동족을 배신하고 몰래 리옹고라는 인간을 키운 죄로 처형당했어.
어? 차스카! 그 사람은...
부족 기원에 관한 전설에도 리옹고는 용이 기른 영웅이라고 나와 있어. 여섯 영웅 중에서 용과 사이가 가장 좋았지. 그분은 용 대모의 손에 자랐고 대모의 인도 아래 둥지를 떠나 자신의 길을 찾아 나섰어. 그 후 곳곳에서 인간과 용 사이의 분쟁을 중재하며 오만한 강자들로부터 약자들을 보호했지. 용이든 인간이든 적이든 친구든 차별 없이 말이야. 그렇게 그분 곁에는 자유와 평등을 추구하는 동료들이 모여들었고 그게 바로 꽃깃태의 기원이야. 다만 그분을 기른 대모가 누구였는지 어떻게 되었는지는 나도 몰라. 전설은 그 내용이 전혀 언급되지 않거든.
아, 죄송합니다. 사고 모듈에 혼란이 생겨서요. 조금 전부터 계속 문제 보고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화축과 바람깃의 제사장이 어떻게 처형당했는지 아시나요?
그 당시의 인간은 용족 내부에 발생했던 일을 온전히 기록할 수 없었어. 지금 남은 건 애매모호한 묘사뿐이야. 거기엔 후대의 추측과 창작도 섞여 있으니까 너무 진지하게 듣진 마. 다만 기록에 따르면 다른 영주들은 그 제사장에게 저주를 내렸다고 해. 진정으로 인간에게 선의를 품는다면 그 선의가 의식 속에서 수배에 달하는 고통을 낳으리라. 결국 찢어지는 듯한 충돌과 격동 속에서 화촉과 바람깃의 제사장의 의식은 철저하게 파멸했지.
아무리 생각해도 지어낸 얘기 같아. 너무 이상한 처형 방식이잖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제 정체가 그 영주와 관련이 있을까요?
넌 리옹고라는 이름에 반응을 보였으니까 서열파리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더라도 조사할 가치는 있지 않을까? 참고할 만한 두루마리는 다 챙겨왔으니까 보고 싶으면 봐. 자, 여기 있어. 일단 조용히 해. 이따 나랑 어디 좀 가. 지난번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작은 술법이야. 설명은 나중에 할게. 일단 따라와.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그때 다시 알려줄 테니까 난 이만 가볼게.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잘가, 시틀라리!
아까 시틀라리가 일부러 말하지 않은 정보가 있어. 이네파와 관련된 영주는 서열 8위만이 아니야.
또 다른 지고한 영주는 전쟁이 끝난 후 종적을 감췄어. 마지막 기록에 따르면 이키에 그리고 리옹고랑 싸웠다고 해.
내 제안이었어. 시틀라리한테 데모에 관한 정보를 흘려서 이네파의 반응을 살펴보라고 했지. 결과는 시틀라리에게 들었어. 데모에 대한 반응이 리온고 때보다도 약했다지? 그렇다면 서열 11위와의 관계를 의심해봐야 해.
그 사라진 영주 말이야. 기록에 따르면 서열 11위는 용들 중에서도 가장 오만하고 인간을 싫어하는 부류였어. 불의 용왕이 죽자 용족의 패배를 받아들이지 못한 그녀는 절망과 광기에 빠졌지. 하지만 그 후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녀의 이름이 무엇인지는 알 길이 없어.
지고한 영주의 본질은 비밀근원 기술로 만들어낸 의식이야. 광기에 잠식된 영주의 의식은 힘과 기억을 잃고 심지어는 다른 인격으로 분열됐을 가능성도 있어.
어느 쪽이든 이네파가 정말로 서열 11위와 관련이 있다면.
처리해버리려고? 고작 그런 근거 없는 의심 때문에? 그럼 데모를 처형한 놈들이랑 다를 게 뭐야?
차스카? 여기는 어떻게...
아까 그 수상한 분위기를 눈치 못 챌 사람이 어딨어? 뭐, 페이몬과 로봇은 예외지만.
하, 어차피 너한텐 숨길 생각 없었어. 아까는 시틀라리의 술법이 여행자한테만 통해서 그랬을 뿐이지. 다만 차스카, 이건 짚고 넘어가자. 우리의 걱정에는 그만한 근거가 있어. 이네파가 나타에 가까워질수록 비밀근원 기계의 폭주도 잦아졌지. 마치 서로 반응이라도 하듯이 말이야. 만약 이네파가 정말 서열 11위라면 모든 기억을 되찾는 순간 인간의 적이 될 거야.
난 그동안 이네파가 꽃깃태에서 해온 일들을 지켜봐왔어. 과거나 미래가 어떻든 현재의 이네파는 신뢰할 만해.
과거와 미래의 이네파는 현재의 이네파와 전혀 다른 존재일 수 있는데도.
내면의 또 다른 자아가 자신을 집어삼키려 드는 건 내게 더없이 익숙한 일이야. 하지만 어머니와 추이추, 아버지는 날 포기하지 않았지. 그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포기하겠어? 그 시절의 리온고도 나와 같은 결정을 내렸을 거야. 설령 서열 11위가 돌아온다 해도 다시 쓰러뜨리면 그만이지. 고대 영웅이 해낸 걸 우리가 못할 리 없잖아?
그래, 그렇게 말할 줄 알았다.
사태의 심각성을 알리려고 악역을 자처한 거지? 난 알아. 할머니는 예전에 나를 치료할 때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니까.
알면 됐어. 이 할머니는 악역에 익숙하거든. 이네파의 상태를 잘 지켜봐줘. 너무 멀리 떨어지지 말고. 야, 술법 아직 안 끝났거든? 알겠으면 어서 이네파한테 가봐. 우리도 계속 조사해볼게.
얘들아! 어? 차스카! 실로닌? 너희 왜 다 여기 있어?
페이몬, 이네파랑 같이 있지 않았어?
맞다! 방금 이네파가 두루마리를 절반쯤 읽다가 갑자기 뒤도 안 돌아보고 날아가 버렸어.
설마 뭔가 떠오른 건가? 벌써? 아니야. 지금까지의 반응을 보면 그럴 리가 없는데.
몰라! 아무튼 엄청 다급해 보였어. 무슨 일이라도 있나 봐. 이러던데? 섬멸 모드 가동!
차스카, 네가 제일 빠르니까 하늘에서 이네파를 추적해줘. 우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상황을 알리러 갈게.
알겠어.
아니, 왜 다들 그렇게 진지해? 잠깐만, 같이 가!